네, 우리는 기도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생각을 종종 하지 않습니까? 지금 내가 드리는 기도가 정말 잘 하고 있는 건가? 내가 기도하는 것이 맞는 건가 싶을 때가 있습니다. 이런 생각은 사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는가라는 물음과도 맞닿아 있죠. 내가 지금 기도를 하는 건가? 아니면 주문을 외우고 있는 건가? 기도가 언젠가부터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우린 기도를 어떻게 배웠습니까? 아마 많은 분들께서 기도를 그냥 시작하셨을 겁니다. 기도에 대한 강의를 듣거나 책을 읽고서 배운 게 아니라 기도하라고 하니까 그렇게 기도를 시작하게, 시작을 했을 겁니다. 저 역시 그러했습니다. 기도하라고 하니까 기도를 처음 시작했고 또 지금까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 기도하면 어떻습니까? 기도가 재미가 있죠. 왜 그렇습니까? 신기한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도 생각납니다. 어렸을 때 제가 아끼는 장난감을 팔 층에서 떨어뜨린 일이 있었습니다. 아래쪽이 잔디밭이었는데요. 그 잔디밭이 어린 제가 생각하기에는 무슨 잠실 체육관 같이 그렇게 크고 넓었습니다. 찾을 수가 있을까? 막막하죠? 그런데 그때 제가 막 교회라는 곳을 나가기 시작했었는데요. 기도하라는 말씀이 갑자기 생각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팔 층에서 일 층까지 내려가면서 속으로 계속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찾게 해주세요. 저 장난감이 어디에 떨어져 있는지를 꼭 발견하게 해주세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길이 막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길을 따라가 보니까 따라가서 딱 멈춰섰더니 정말로 제 발 밑에 그 장난감이 하나도 부러지지 않고 그대로 있는 겁니다. 참 신기했습니다. 아, 기도가 이런 거구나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비슷한 경험이 다 있으시죠? 기도가 재미가 있어지는 겁니다. 기도할 맛이 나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런데 지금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때처럼 기도의 응답이 잘 일어나질 않는 것 같습니다. 기도가 냉랭해집니다. 공허한 고백 같다는 생각이 들지요? 기도에 대한 고민이 생기기를 시작합니다. 기도가 어려워졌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주님의 기도, 주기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친히 가르쳐 주신 기도죠. 오늘부터 이 주기도문을 몇 주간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기도에 대한 우리의 고민들이 사라지고 또 하나님께서 기도에 대해 우리에게도 말씀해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 기도를 잘 아십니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기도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이 기도는 굉장히 중요한 기도죠. 그런데 우리는 이 기도를 너무 쉽게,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주기도문. 처음에 여러분 어떻게 이 주기도문을 접하셨습니까? 다 아마 암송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는 주기도문이 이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주기도문은 그냥 성경책 맨 첫 페이지에 있는 걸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주기도문, 사도행전은 중요하니까 암송해야 한다고 해서 그렇게 주기도문을 처음 접하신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실 겁니다. 또 우리 주기도문 언제 사용합니까? 오늘 목사님이 안 계시니까 오늘 예배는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렇죠? 예배를, 예배가 끝났다는 걸 알리는 종소리 정도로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친히 가르쳐 주신 건데 어쩌면 우리는 이 주 기도를 지나치게 박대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고 돌아오셨습니다. 누가는 유독 예수님이 기도하셨다라는 걸 참 많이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그만큼 기도를 많이 하셨겠죠? 그걸 제자들은 늘 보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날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처럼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기도를 가르쳐 주소서. 여러분, 이 한 문장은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기도를 가르쳐 주소서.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말 그대로 기도하는 그 방법을 알려달라는 겁니다. 그런데 단순히 그런 뜻만 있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제자들도 기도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 유대인들이죠. 구약 성경을 보시면 기도에 대한 말씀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기도를 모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소서 하는 건 지금 이들이 기도에 대해서 갈증을 느끼고 있다는 걸 말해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기도에 대해 가지고 있는 고민을 이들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이 기도가 정말 제대로 하고 있는 기도인지, 혹시 기도가 아니라 나 혼자 하는 독백은 아닌지, 주문은 아닌지, 내 기도를 하나님이 정말로 듣고 계신 건지 하는 고민과 갈등이 언젠가부터 이 제자들에게도 생긴 겁니다.
그런데 저 예수님은 뭔가 좀 달라 보이는 거죠. 새벽 미명에 저분은 기도하러 갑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들 때도 예수님은 한 발짝 물러나서 기도하러 가십니다. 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죠. 저분은 도대체 어떻게 기도하실까 하는 궁금증이 이들에게도 생겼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이들에게 기도에 대해 알려주십니다. 주기도의 시작이죠. 자, 우리 이 절 말씀을, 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자, 우리 입에 착 붙어있는 기도문이죠. 찬찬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설교의 제목이죠. 아버지여라는 이 짧은 부름의 말에 초점을 맞춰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선 너희는이라는 이 호칭부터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여러분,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데 아무에게나 이걸 말해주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알려주십니까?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소서 하는 사람에게 가르쳐 주시죠. 들을 귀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들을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제자들도 기도할 줄을 압니다. 유대 전통에서 기도는 빼놓을 수가 없죠. 그런데 그런 그들이 기도를 더 알고 싶은, 더 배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을 보면서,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걸 보면서 기도에 대한 생각이 그들 안에 바뀌기를 시작한 거죠. 여기 너희는 지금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을 차츰차츰 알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옛 습관, 옛 방식, 옛 세계에서 나와서 이제 새로운 세계에 들어서기 시작한 그런 사람들 말입니다. 제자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너희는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는 그 말씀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른 사람들 아닙니까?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렇게 당당하게 예수님을 따랐는데 가만히 보면 어리석고 어눌한 모습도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 나중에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의 곁을 떠나버리는 사람들이죠. 네, 바로 이 사람들에게 지금 예수님은 기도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눈에 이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점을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 부족할 수 있습니다. 기도인지 주문인지 독백인지 헷갈립니다. 기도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 자신도 하나님의 다스림과 인도하심 속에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기도의 가르침을 받습니다. 기도를 잘해야 기도가 주님 보시기에 완벽해야만 하나님의 다스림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게 아닙니다. 이 제자들 이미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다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 제자들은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의 일들을 보고 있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지금 알아가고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네, 그래서 이들에게 지금 예수님은 그들에게 기도를 가르치고 계신 거죠. 우리에게도 그렇습니다. 왜 난 이렇게 신앙이 정체되어 있지? 왜 예전에 비해 이렇게 신앙생활에 활력이 없는 거지? 내 기도에는 왜 힘이 없지? 그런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다는 것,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지금 그 순간도 받고 있다는 걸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손짓과 하나님의 가르침은 계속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멈추어 있지 않을 겁니다. 너희, 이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와 있는 이 사람들, 그들에게 예수님은 가장 먼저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아버지여, 너희들은 하나님을 아버지여라고 부르라고 하십니다. 마태복음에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표기되어 있는데 비하면 누가는 상당히 간결하게 기록했죠. 그래서 누가의 이 간결한 기록이 실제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에 더 가까울 거라고 보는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여. 여러분, 예수님은 뭘 말씀하시려는 걸까요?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십니까? 거룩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다 다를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부르시는 분 계십니까? 그 믿음이 정말 대단하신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고 부르십니까? 모세도 그렇게 부르지 못했습니다. 그 대단한 다윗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 적이 없습니다. 다니엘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 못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야훼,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이름을 웬만하면 잘 표기하지 않았죠. 그 대신에 아도나이, 나의 주라는 뜻의 아도나이라는 말로 대신 표기하는 적이 많았습니다. 감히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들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아버지여라고 부르라고 하십니다.
이건 매우 파격적이고 혁명적인 가르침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온 우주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된다는 것, 그렇게 부를 수 있다는 건 유대인들에게 무척 충격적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하나님의 아버지가 되시면 나는, 우린 누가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알려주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기도에 관한 예수님의 첫 번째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아버지여라고 하나님을 부름으로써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가 누구인지를 자각합니다. 내가 누구의 자녀인지, 내가 어디에, 내가 누구에 속해 있는지를 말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런 우리에게 물으시는 겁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니? 아무개 목사야, 아무개 장로, 아무개 권사, 아무개 집사야. 너에게 나는 누구냐라고 기도할 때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죠. 그리고 기도하고 있는 너는 누구니? 라고 하나님이 물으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바뀌었죠. 뭐가 바뀌었습니까? 독백인 줄만 알았는데, 주문인 줄 알았는데 대화로 바뀌어 있습니다. 나만 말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기를 시작합니다. 너에게 나는 누구이니? 하나님의 물음이 들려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기도를 통해서 보다 확실한 고백으로 자리 잡아가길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그분의 자녀로 삼아 주셨기 때문이죠. 요한복음 이십 장을 보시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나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가장 먼저 만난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죠. 마리아가 예수님을 알아보고는 예수님을 떠나지 못하도록 붙잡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예수님은 이제 하나님을 자신의 아버지로 독점하시지 않으십니다. 나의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나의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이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은 믿는 사람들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따라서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걸 분명히 알려주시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에 대해 알려주시면서 이런 말씀도 하시지 않았습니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누구에게 기도하라고 하셨습니까? 그렇죠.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도 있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다는 겁니다. 아버지는 자녀의 말을 어떻게 듣겠습니까? 자식이 아빠하고 부르는데 어떻게 가만히 무심하게 있을 수 있겠습니까? 몇 해 전에 휴일을 맞아서 공원에 애들 데리고 갔는데요. 저 뒤에서 아빠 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래서 뒤로 돌아봤는데 다른 집의 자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거기 있던 아빠들이 다 똑같이 뒤를 돌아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입니다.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 부를 뿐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고 계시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기도하실 때 아버지여 라고 부르십시오. 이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여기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에 관한 첫 번째 가르침입니다. 아버지, 반드시 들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아버지라는 것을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미 우리의 형편을 알고 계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자식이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기를 원하는 분입니다. 우리의 머리털의 수까지 다 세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혹시 이 중에 내 머리털 개수 아시는 분 계십니까? 우리 모르잖아요? 나도 모르는 나 자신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린 양자의 영을 받았다고 하죠. 그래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지만 혹시 우리가 기도하지 못할 때에도 그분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주의 자녀들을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는 분이 아닙니까? 여러분, 아버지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도 아버지를 시시때때로 찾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특히 위급할 때 기도하는 일에 유독 매달리셨습니다. 골고다 십자가의 길을 가기 직전의 그 기도, 우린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은 혼자 기도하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너희들 나와 같이 기도하자고, 너희들 깨어 기도하고 있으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죠. 왜 그렇습니까? 기도 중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이 그들에게도 마찬가지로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고선 이제 곧 닥칠 혼란과 혼돈을 도무지 견디어낼 재간이 없기 때문이죠.
내가 드리는 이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라는 것을 알고 있는 그 사람은 공허한 고백이나 주문으로 그 기도를 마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진정 믿는 그 사람은 지금 내가 드리는 이 기도를 아버지께서 온 관심을 기울여서 듣고 계시다는 걸 그는 믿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주시는 말씀에 그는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혹 우리 중에 앞날의 문제 앞에서 염려하고 고민 중에 계신 분이 있지는 않습니까? 아버지를 찾을 때입니다. 아버지를 부르십시오. 아버지여 하고 부르십시오. 그 외마디의 외침으로 우리의 기도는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짧은 외마디, 그 외마디 한마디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시고 친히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도를 배우겠습니다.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우리에게 친히 아버지가 되어 주신 하나님, 자녀의 외마디에도 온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이제 우리의 입술에서 아버지여라는 부름이 시작되게 해주십시오. 그리하여 우리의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로 바뀌게 해주시고, 기도 중에 아버지의 음성을 듣고 아버지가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